내가 살면서 듣고 겪은 무서운이야기 두번째. 나중에 또 올 거야 라고 말했던 무언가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아침부터 기분이 심히 찝찝하고도 더러웠습니다. 이사 온 첫날부터 갑자기 가위에 눌리질 않나. 이 빌어먹을 것은 나중에 또 온다고 하지 않나. 그런데 신기하게도 방을 빼고 싶은 마음은 들지 않았습니다. 아직 하루밖에 안 지난 데다가 그냥 가위에 눌려서 헛것을 봤을 거라고 자기 위안을 삼고 있었는지도 몰랐죠. 그렇게 아침이 되고 학교에 가야 하기에 가방을 챙겨 들고 학교로 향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복덕방 아저씨 차를 타고 올 땐 미처 못 봤었는데 제 자취방이 위치한 건물 옆에 엄청 큰 나무가 한 그루 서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뭐랄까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싸해지는 분위기를 풍기는 나무였습니다. 보통 나무를 보고 뒷골이 쎄해지는 느낌을 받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 나무는 뭔가 뒷골을 쎄하게 만드는 분위기를 풍기더라고요. 오래 쳐다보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빠서 시선을 다시 학교 쪽으로 돌리고 열심히 학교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가는 길목에 또 미처 못 봤던 갈림길이 있더라고요. 이 갈림길 쪽으로 시선을 돌리니까 산으로 이어져 있었는데 대체 이놈의 동네는 뭐 이런 건지. 그렇게 학교에 도착하고 수업이 다 끝나고 제 성격이 워낙 좋은 편이라서 첫날부터 몇 명의 친구가 생겼습니다. 첫날이라 수업도 일찍 끝난 데다가 친구도 생겼겠다. 친목 도모를 위해 술을 한잔 했습니다. 오후 3시부터 시작된 술자리가 끝난 시간은 대략 11시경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렇게 거하게 술을 처묵처묵하고 기분 좋게 비틀비틀 거리면서 자취방으로 돌아가서 그대로 엎어져서 잠들었습니다. 이불은 개놓지 않고 갔었기 때문에 옷도 안 벗고 그냥 엎어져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아무 일도 안 일어났습니다. 이미 전날 가위에 눌렸던 기억은 저 우주 너머 안드로메다로 보내버린 상태인데다가 술까지 처묵한 터라 기억에도 없었거든요. 그렇게 아무 일 없이 며칠이 지났는데 정확하게 첫 가위에 눌린 지 일주일 만에 다시 가위에 눌렸습니다. 이 자취방에 워낙에 안 좋은 기억이 많이 남아서 확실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두 번째 가위에 눌렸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창문을 똑똑 두드리는 소리부터 나더라고요. 지금까지 살면서 가위를 수도 없이 눌려봤지만 똑같은 현상의 가위 눌림은 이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아마 정말 그땐 가위가 아닌 영적 체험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처음에 가위에 눌렸을 때는 창문 쪽에서만 똑똑하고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이번에는 창문 쪽에서 똑똑하는 소리가 끝나자마자 현관문에서도 똑똑똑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말 1초도 안 되는 시간 차이로 계속해서 창문과 현관문을 번갈아 가면서 똑똑거리는데 미칠 뻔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서도 저는 아, 이 향콤한 것이 친구를 데리고 와서 날 괴롭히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똑똑거리던 것들은 노크 소리로 괴롭히는 게 질렸는지 소리를 멈추었습니다. 이때가 기회다 싶었던 저는 필사의 힘을 다해서 가위에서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천장을 뚫고 여자의 머리가 쑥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천장을 뚫고 나온 머리랑 눈을 마주치자 그 머리가 기분 나쁘게 씩 웃으면서 내가 보이는구나? 진짜 있는 욕 없는 욕 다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가위에 눌리면서 이렇게 뚜렷한 모습을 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나오지도 않는 마른 비명을 지르면서 꺽꺽대자 그 머리는 재밌다는 듯이 씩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중에 또 올게. 도망쳐도 소용없어. 이 말과 함께 여자의 머리는 사라졌고 눌려있던 가위는 거짓말처럼 풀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전속력으로 그 방에서 나와 학교 앞 PC방까지 도망쳤습니다. 그렇게 게임방에서 날을 새고 아침이 되자마자 복덕방으로 달려가서 복덕방 아저씨랑 한판 붙었습니다. 아무리 싼 값이라지만 저딴 방을 저한테 넘겼다는 것이 정말 화가 나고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복덕방 아저씨한테 있는 대로 열을 내면서 대체 저 방 정체가 뭐냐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막 따지고 들었습니다. 제가 미친 듯이 따지고 들자 복덕방 아저씨는 역시나 하는 반응을 보이면서 순순히 저한테 받았던 90만 원을 되돌려 주더라고요. 그리고 그 방의 사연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들어오기 전에도 그 방을 계약한 학생들이 한 달을 못 넘기고 못 살겠다고 하면서 방을 많이 뺐었나 봐요. 그런데 그 이유가 밤마다 똑똑거리는 소리 때문에 신경 쓰이고 가위도 자주 눌려서 못 살겠다고 하면서 방을 빼달라고 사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계속 들려주는 복덕방 아저씨는 진짜 이 이야기까지 해야 되나 망설이다가 제가 자꾸 뭐라고 다그치니까 한숨을 내쉬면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원래 그 방에 한 여자가 살고 있었는데 나이는 26살인가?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여자였습니다. 어느 날 그 여자가 세상 모르고 자고 있는 사이에 강도가 들어왔습니다. 여자 혼자 사는 방에 그것도 명백하게 살의를 품고 있는 강도가 들어왔으니 있는 대로 나쁜 꼴 모진 꼴 다 당하고 살해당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여자가 친구도 없고 반에서도 거의 아웃사이더 같은 존재라서 그 누구도 그녀가 살해당한 줄 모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같은 층에 살고 있던 한 학생이 그 여자의 방에서 이상하게 썩은 내가 풍기는 것 같아서 경찰에 신고를 했고 시신이 발견이 된 겁니다. 그리고 그 건물에 살던 모든 학생들이 일제히 방을 빼버렸고요. 그런데 원룸텔의 주인 입장으로서는 그래도 자기 돈 들인 건물인데 어떻게 해서든 방을 임대해보려고 방값도 떨구고 별별 방법을 다 썼는데 입주자들이 한 달도 못 버티고 계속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해에 제가 들어갔던 거고요. 이야기를 다 들은 저는 정말 너무 화가 나서 복덕방 아저씨한테 또 따졌습니다. 그런 일이 있으면 있다고 말을 해야지 이게 뭐냐면서 이건 사기라고 바락바락 싸웠죠. 근데 아저씨도 그게 미안했는지 제가 오니까 순순히 제가 줬던 돈을 돌려줬던 거고 어찌됐건 다시 방을 빼기로 맘먹고 다른 방을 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아저씨한테 다시 돈을 돌려받고 계약서를 파기하고 방에 돌아와서 짐을 다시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을 나가기 전에 소변을 보고 가려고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기겁을 해서 일도 못 보고 그 방을 뛰쳐나왔습니다. 화장실 문 정면에 있는 거울에 피로 추정되는 빨간색 글씨로 도망쳐도 소용없어. 끝까지 쫓아갈 거야. 라고 써 있었습니다.